나 여기 너무 무서워. 너, 씨, 나 여기 너무 무서워. 무서우면 부르라며. 어떻게든 부르라고 네가 그랬잖아. 그래. 이 정도로는 안 온다 이거지? 야, 나 여기 서 있다. 나 여기 서 있다고. 야, 나, 나 뛰어내릴 거야. 너 알지? 내가 뛰어내린다면 진짜 뛰어내리는 사람인 거. 아, 나 뛰어내린다고! 간 새끼. 뭐야, 언제 왔어?
별로 안 됐다.
땀 냄새도 향기롭다.
설아야, 이 꽃의 이름은 카사블랑카야. 너가 예쁘다고 했잖아. 근데 카사블랑카의 꽃말이 뭔지 알아? 당신을 진정으로 사랑했기에 떠나보내겠습니다. 라는 뜻이래. 꼭 너를 보내는 나같이 말이야.